자, 공간 도형할 거고 처음에는 뭘 배우냐면 평면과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야.
위치관계.
자, 수학에서 위치관계, 여기서 위치관계 계속 나오거든? 위치관계는 뭐 말하는 거야? 만나냐 안 만나냐 이딴 거 물어보는 거야. 알겠죠?
네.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직선과 평면이야. 그러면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내가 저 둘을 생각할 때 직선이 있고 평면이 있는 거잖아. 그럼 얘네들이 동시에 존재하려면 평면상에서 얘기하는 걸까? 공간상에서 얘기하는 걸까? 공간상에서 얘기하는 거야. 그걸 좀 기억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내가 저 두 개의 도형을 다루는데 그 두 개의 도형이 동시에 존재하려면 평면상에서 존재하는 건지 공간상에서 존재하는 건지 그걸 먼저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거 판단이 먼저 첫 번째, 알겠지? 그 다음에 위치관계니까 그걸 판단했어. 그 다음으로 판단해야 되는 건 만나니 안 만나니 판단하는 게 끝이야. 됐어? 그럼 봐봐. 직선과 평면. 아, 그리고 또다시 논의 하나. 직선은 끝이 있는 거다 없는 거다? 끝이 없는 거야. 알겠지? 내가 직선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려 제끼면 이 직선은 끝이 있는 거 없는 거야? 없는 거야. 평면도 끝이 있는 걸까 없는 걸까? 끝이 없는 거야. 제발 부탁하는데 평면 끝이 없는 거야. 그게 뭔 개소리냐면 이, 이게 애들 되게 잘 안 하다는데 평면 칠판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이 평면 칠판이랑 내가 여기다 이렇게 조그만 삼각형을 하나 그렸어. 이 조그만 삼각형을 나타내는 이 평면이랑 같은 평면일까 다른 평면일까 라고 했을 때 대부분 애들이 다르다고, 다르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똑같은 거라니까?
같은 거 아니에요?
같은 거야. 알겠지? 왜? 끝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만 표시하는 이유가 뭘까? 제한적, 그 공간적 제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표현한 거야. 이걸 쭉 펼치면 이 칠판이랑 어떻겠니?
같아지겠죠.
똑같겠지. 칠판도 쭉 펼치면 같아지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끝이 없는 거야. 근데 그걸 표현할 수 있는 방식이 없으니까 평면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뭐야? 삼각형이거든.
No limit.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삼각형을 그려 제끼면 평면이 하나가 결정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됐어? 괜찮지? 자, 기본적인 논의는 끝났어. 평면도 끝이 없는 거야. 알겠어?
네.
그러면 야, 직선하고 평면하고 위치관계를 물어봤어.
네.
그러면 만날 때도 있고 안 만날 때도 있고. 그치? 그럼 만날 때를 한번 생각해보자. 평면이 이렇게 있어. 직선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몇 개의 점에서 만났어 지금? 한 개의 점에서 만났지. 자, 이런 상황이 있고 평면이 여기 있고 직선이 이렇게 있어. 그럼 직선이 평면 위에 있다 얘기하지. 또는 평면이 직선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 이게 무슨 상황이야? 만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안 만나는 상황은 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직선이 이렇게 돼 있으면 둘이 뭐 하면?
맞나요?
평행하면 안 만나겠지? 괜찮지? 끝.
와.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야.
네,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 자, 기억 안 나겠죠? 여기서 그래서 평면의 결정 조건 나왔는데 이거 알아야 될까 몰라야 될까? 알아야 돼요. 야, 내가 방금 아까 이렇게 얘기했지. 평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가장 작은 평면이 누구라고? 삼각형. 그러니까 삼각형이니까 평면의 결정 조건, 결정 조건이라는 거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조건이거든. 그럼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서로 다른 세 점은 그 세 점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그게 이거 첫 번째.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점. 왜? 한 직선이 없으면 점 세 개가 찍혀 있으면 무조건 그 세 점을 연결해서 난 뭘 만들 수 있어?
삼각형.
삼각형을 만들 수 있지. 그러니까 평면 하나가 결정이 되는 거 알겠어?
지삼각형.
됐죠? 자, 그 다음에 한 직선과 그 위에 있지 않은 점인데 방금 여기서 시작되는 거야.
같은 개념이겠죠?
자, 이 점 두 개가 있으면 우리는 직선 하나가 설정이 되니 안 되니?
되죠.
되지. 이 직선 위에 아무데나 두 점 잡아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이 직선과 이 직선 위에 있지 않는 이미 한 점 있으면 우리는 이 점과 이 직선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다고. 그게 뭐야? 그냥 요 위에 아무 점이나 두 점 더해서 이렇게 삼각형 만들면 되는 거잖아. 그게 이거야. 됐죠? 됐어?
네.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건 뭐냐면, 야, 나는 이렇게 직선 만들고 이렇게 직선 만들 수도 있는 게 없는 겨?
있어.
있는 겨. 그러면 둘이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다고. 무슨 말인지 됐어? 그게 이거야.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어. 알겠지? 자, 그럼 마지막으로는 평행한 두 직선이 있어. 이 평행한 두 직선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겠지.
하나.
평행해야 돼 꼭. 알겠죠? 이거 헷갈리면 안 돼. 만나지 않는 두 직선 아니야. 왜냐면 만나지 않을 때, 두 직선이 만나지 않을 때 뭐 이런 걸 뭐라 불렀어? 중학교 일 학년 때 꼬인 위치라 불렀다고.
아, 맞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생각을 해봐. 얘랑 얘랑은 절대 만나 안 만나? 근데 얘랑 얘를 동시에 포함하는 평면은 존재할까 안 할까? 안 하겠지. 막 구부러지지 있지 않은 이상. 그치? 우린 구부러져 있는 거 신경 안 쓰는 거잖아. 그래서 평행한 두 직선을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다. 다 중학교 일 학년 내용이에요. 알겠죠? 자, 그리고 공간도형에서 보통 점은 에이비씨, large 에이비씨라고 쓰고 직선은 엘엠엔 쓰고 평면은 알파, 베타, 감마로 나타낸다. 그냥 관용적인 표현인 거지 무조건 저건 아닌데 저렇게 표현을 해. 알겠지? 그리고 평면은 영어로 뭘까?
그러면
플레이트 라고 해서 앞글자 P를 좀 많이 갖다 쓸 거야. 알겠지?
평면.
네, 평면이에요. 알겠죠?
됐냐? 자, 보도록 합시다. 자, 사각뿔에서 다음 중 한 평면을 결정하는 것을 모두 골라라. 일 번 에이비씨 A, B, C.
요, 맞아요.
그럼 삼각형 만들었지? 한 평면이 있잖아.
네.
그럼 되지, 기억? 됐냐?
A, C 인데요.
아이씨. 아, 되잖아. 어쨌든.
아, 그죠.
됐어?
네.
삼각형만 그릴 수 있으면 된다고. 자, 그 다음에 에이디와 자, 에이디와 누구? E. 이 직선, 한 직선과 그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그럼 쟤네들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지.
하나.
그게 누구야?
야.
에이이디라는 평면이지, 에이이디.
네.
그쵸? 쟤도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직선 에이씨와 D. 직선 에이씨와 D. 어? 이걸로는 평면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죠. 그치? 없지? 안 돼, 안 돼. 꺼져. 이런 걸 무슨 위치라고 한다고?
오이,
꼬인 위치라고 한다고. 자, 직선 비씨하고 직선 D. 직선 비씨, 직선 D. 돼, 안 돼? 되죠?
평행.
요, 요, 요 평면이 되는 거죠.
평면, 평면.
음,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 이렇게 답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뇨? 자, 두 직선의 위치관계인데, 자, 선생님이 이랬어. 위치관계를 따질 때 기본적인 전제 조건은 쟤네 둘이 존재하는 범위가 평면에서 존재하는 건지 공간에서 존재하는 건지 먼저 판단해야 된다 그랬어. 그러면 두, 두 직선의 위치관계야. 그럼 두 직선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케이스는 두 가지란 말이야. 한 평면 위에서 두 직선이 존재할 수도 있고 공간상에서 두 직선이 존재할 수 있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그걸 따로따로 나눠서 생각해야 돼. 뭔 말인지 알겠니? 됐어? 그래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첫 번째,
시관계는
평면에서 따질 때는, 그러니까 평면이 이렇게 하나의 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이 평면에서 L이라는 직선과 M이라는 직선에 대해서 두 개를 따지는 거야. 그럼 당연히 만날 때랑 안 만날 때가 존재하겠지. 그럼 만날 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있을 거고, 맞죠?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있고, 그 다음에 둘이 완전히 뭐 하는 상황? 일치하는 상황이 있을 거고, 맞아? 안 만날 때도 있는데 안 만날 때는 언제 안 만나겠니? 평행해서 안 만나는 상황이라고. 무슨 말인지 됐어? 괜찮지? 그 다음에 공간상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공간에서 얘는 직육면체 생각해보면 돼요. 자, 얘도 만날 때가 있고 안 만날 때가 있는데 만날 때는 한 점에서 만날 때가 있고 한 점, 한 점, 한 점! 그 다음에 뭐 일치할 때가 있고, 맞아?
네.
근데 안 만날 때도 얘는 몇 가지가 있다고? 두 개가 있어. 하나는 평행할 때가 있고 하나는 꼬인 위치.
평행할 때가 있고
자, 꼬인 위치의 정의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은 두 위치관계를 꼬인 위치라 그래. 알겠죠? 그럼 평면상에서는 꼬인 위치란 게 존재할까 안 할까? 안 해, 알겠지? 이거 <laughs> 학교 시험에 나오거든? 이렇게 나와. 다음 중 틀린 거를 고르시오. 일 번. 평행한 두 직선이 만나지도, 아니, 한 평면 위에 있는 두 직선이 평행하지 않고 만나지 않으면 꼬인 위치다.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애들이 꼬인 위치만 보고서 맞다라고 체크하고 넘어간다고. 알겠어? 꼬인 위치는 어디서만 존재한다고? 공간상에서만 존재하는 거야. 평면상에서는 존재하지 않아. 알겠지? 됐냐? 그 얘기가 열심히 여기 써 있는 거예요. 자, 얘는 근데 공간상에서만 따지고 있네. 자, 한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가 있을 거고, 그쵸? 자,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당연히 이 두 직선을 포함하고 있는 평면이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겠지.
네.
자, 그 다음에 평행하다. 두 직선이 평행 안 만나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이 두 직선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 있겠지.
하나 있겠죠.
자, 꼬인 위치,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걸 꼬인 위치라고 한다. 됐냐? 고마워요, 대답해줘서.
네.
자, 봅시다. 직육면체에서 직선 에이디와 만나는 직선.
에이디, 씨디,
자, 에이디가 에이지. 자, 얘랑 만나는 거 몇 개 있을까?
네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죠? 굳이 다 쓰진 않을게요. 자, 직선 비씨와 평행한 거, 비씨와 평행.
세 개,
평행한 거 몇 개 있어? 하나, 둘, 세 개 있죠? 됐죠? 자, 직선 비씨와 꼬인 위치. 자, 꼬인 위치 찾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꼬인 위치의 정의가 뭐라고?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지.
평행하죠.
그럼 꼬인 위치 찾는 방법은 만나는 거 빼내고 꼬인, 평행한 거 빼내는 거야. 알겠지? 실제로 꼬인 위치에 있는 걸 찾는 게 아니라 만나는 거 빼내고 평행한 거 빼내서 찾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만나는 거부터 빼내보자. 만나는 거 비씨하고 만나는 거.
네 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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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만나는 거 다 뺐지. 그 다음 평행한 거. 얘, 얘, 얘. 빼내고 남으면 이제 남는 게 디에이치, 에이이, 이에프, 에이치지. 이렇게 해서 몇 개 남아? 네 개 남는 거 알겠지? 됐어? 자, 꼬인 위치 찾는 거 이렇게 찾는 거야. 자, 하하. 자, 보기 삼 번. 직선 에이비와 얘하고 꼬인 위치에 있는 거 찾으래. 어떻게 하라고? 만나는 거 빼고, 어?
만나지 않는 거
평행한 건 없지. 그러면 딸랑 하나 씨디밖에 안 남지.
없어요.
그래서 씨디. 됐죠? 자, 직선 에이비를 포함하는 평면. 직선 에이비. 야, 얘를 포함하는 평면 두 개겠죠. 에이디디랑 에이디씨. 이렇게 두 개. 맞죠? 됐냐?
네.
직선 비씨와 한 점에서, 얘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평면.
개,
자, 얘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평면. 누구야? 에이씨디랑 그 다음에 에이비디. 이렇게 두 개가 된지. 뭔지 알겠어? 모르면 안 되고요. 자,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 방금 얘기했죠. 아까. 포함될 수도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나면 둘이 뭐 한다고? 평행한 거야. 됐죠? 끝. 다음과 같이 사각표에서 다음을 구하래. 비씨를 포함하는 평면. 얘를 포함하는 평면 몇 개 있겠어?
두 개,
비씨 카드 포함하는 평면 두 개겠죠?
네,
어, 나는 비씨 카드가 없는데.
저도 없어요.
아니, 너 있을걸? 자, 비씨와 한 점에서 만나는 평면. 얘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거. 그치? 에이씨디랑 에이비이 이렇게 두 개겠죠? 진짜 알아듣는 거 맞지? 이거 지금 수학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아, 수학은 맞지. 근데 이거 중학교 일 학년 수학이야. 중학교 일 학년 애랑 같은 수업하면 딱 좋아해. 중학교 일 학년 애들이. 자, 직선 비씨와 평행한 평면. 직선 비씨. 직선 비씨와 평행한 평면. 야, 평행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 거야?
한 개.
안 만나는 평면이거든. 그럼 안 만나는 평면이 누구야? A, E, D가 되겠지? 그래서 한 개밖에 없는겨. 자, 공간에서의 두 평면의 위치관계. 당연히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지. 자, 만나면 뭐가 생길까? 교선이란 게 생긴다고. 그게 잘 안 느껴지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칠판 평면이 있고 바닥 평면이 있잖아. 걔네들이 만나는 게 지금 이 모서리지.
네.
그 두 평면이 만나면 무조건 뭐가 생길까? 교선이 생긴다고. 알겠냐? 두 평면이 만나면 선이 생겨.
네.
알겠지? 여기까지 됐어? 자, 그래서 만날 수도 있고 한 직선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둘이 완전히 평행할 수도 있고. 됐느냐? 끝. 이거 왜 배우는지 모르겠어 지금. 야, 이거 뭐야? 뭐 갑자기 문제를 훅 넘어가.
평면의 결정 조건.
자, 갑시다.
Let's go.
Let's go fucking dude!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삼 번까지 삼 번.
뿌뿌뿌뿌뿌. 아, 모르겠다.
제로투요?
어.
그걸 용현이 이번 주 주말에 구리역에서 찍기로 했어.
왜?
맞아요.
그걸 왜 찍어?
내가 난 한다고 한 적 없어, 개새끼야.
계단 내려오면서 하면 안 돼요?
오.
자, 어쨌든 우선, 우선은 남자가 하는 그런 더러운 건 보고 싶지 않아. 자, 다음 중 한 평면을 결정하지 않는 걸 구하래.
목표 확인.
자, 에이씨에프, 에이, 씨, 에프. 평면 결정이 안 해? 하지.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서로 다른 세 점 무조건 평면을 결정하니까 맞는 거지. 이 번. B와 직선 디에이치, B와 디에이치, 디에이치씨, 디에이치. 자, 자, 직선과 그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저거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유일하게 하나로 결정된다고 했지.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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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 자, 직선 씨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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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에프 여기 있지. 씨에프하고 그 다음에 누구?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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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어, 평행하지, 둘이. 둘이 평행하니까 저 둘을 같이 포함하는 평면은 유일하게 하나 있죠. 괜찮죠? 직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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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랑 이지, 이지. 자, 둘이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지.
네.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은 두, 그치. 걔네들을 포함하는 평면은 이 세상에 유일하게 하나 된다 그랬지? 그렇죠? 자, 오 번.
오이니치.
비디, 비디. 동부손해보험. 그 다음에 지에이치, 지에이치. 꼬인이치죠?
예.
꼬인이치. 얘네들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평면은 존재하지 않는다. 헤헤. 나머지 니네 집에 가서 엄마 손잡고 와보시고요.
예.
야, 요거는
이게 뭐야?
마스터 이만.
자, 이 번 한번 해볼까요?
메스터리.
자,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 자, 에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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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지 얘하고 꼬인 위치에 있는 직선을 구하래. 선생님이 얘기했지. 만나는 거랑 평행한 걸 빼는 거랑.
평행한
만나는 거부터 빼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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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 뺐죠. 만나는 거 다 뺀 거니? 자, 평행한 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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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빼면 됐죠. 자, 이제 남는 거 세보자. 남는 거 몇 개인지. 자, 위에서 몇 개 남는지. 하나, 둘, 셋, 네 개 남죠. 그럼 밑에서도 몇 개 남겠니? 네 개. 그래서 답이 몇 개겠어? 여덟 개겠지? 아이고야. 자, 그 다음에 씨아이. 씨아이 어디 있어? 씨아이. 여기 있다.
씨아이에이.
자, 얘랑 평행한 면의 개수래. 자, 평행한 면의 개수 몇 개일까? 평행하다는 얘기는 면인데 만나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만나는 면, 자, 그럼 몇 개야? 하나. 야, 면이 몇 개 있어, 얘는?
하나, 둘, 셋.
여덟 개 있죠.
아, 예.
육각기둥이잖아.
아.
면이 여덟 개 있지. 그 여덟 개 중에서 만나는 거 제끼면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위에 거 아래 거 두 개 제끼고 옆에 옆에 두 개 제끼면 네 개 제끼고 나면 몇 개 남아? 네 개 남지? 그래서 네 개. 평행한 면의 개수 네 개겠죠?
예,
괜찮아?
네.
자, 그 다음에 에이비에이치지. 에이비에이치지. 바, 바로 앞에 있는 거네. 얘하고 만나는 면의 개수.
One, two, three, four.
자, 몇 개일까?
네.
네 개일까? 네 개 넘어요. 야, 내가 니네들한테 이랬잖아. 평면은 끝이 있는 거라고 없는 거라고? 없는 거야. 그럼 얘랑 평행한 것만 빼내면 다 만나는 거야. 그럼 얘랑 평행한 거 몇 개 있어?
하나.
하나. 하나 빼고 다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답은 일곱, 여섯 개야. 그럼 니네 이런 생각 들잖아. 어떤 생각? 여기 있는 E, F, L, K, E 얘랑 얘랑 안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니네 머릿속에서 얘가 확장된다는 느낌이 안 난다니까. 알겠니? 확장이 된다고, 확장이. 알겠어? 그래서 얘네들은 만나는 거야. 그치?
네.
무슨 말인지 됐어? 계속 그 생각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네, 네, 선생님, 선생님은 몇 번까지 있어, 이거?
이게 끝이.
오 번. 아니었네.
삼 번.
신난다.
재미난다.
자, 삼 번 보자.
고슈사 변형.
뭐? 뭐, 뭐, 뭐? 뭐?
진짜예요.
고, 고슈사 변형은 또 뭐야?
고슈사.
자, 고슈사 변형. 자, 헛소리 그만하고 삼 번 보자.
고추 사변형.
고!
자, 봅시다. 삼 번. 자, 그림과 같이 사면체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사면체래. 그냥, 그냥 사면체야.
네네.
정사면체 아니야. 에이비씨와 에이씨디의 무게중심을 피큐라고 했어. 무게중심이에요, 무게중심.
자, 그때 꼬인 위치를 구하래. 그럼 여기서 잠깐만 봐봐. 야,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런 거 배웠단 말이야. 삼각형 요 따위로 있으면 내가 여기에 만약에 뭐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 있고 여기도 똑같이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 있어. 그래서 요 점이랑 요 점을 연결을 하면 이 밑에랑 둘이 뭐가 되겠니? 평행하게 되겠지. 됐지? 지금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봐봐. 요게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P라며. 그러니까 무게중심을 이렇게 중선을 그었을 때 이게 중선인 거지. 그때 이게 몇 대 몇인 거야?
이 대 일.
이 대 일인 거지. 그 다음에 이 Q라는 건 에이씨디의 중점인 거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중선인 거고 그거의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인 거지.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P랑 Q랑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삼각형은 비디가 아니라 이렇게, 그치?
비디랑 평행하게.
요 빨간색 선. 이 빨간색 선이랑 얘랑 뭐 하겠어? 평행하겠지. 근데 이 빨간색 선은 비디랑 뭐 하겠니? 평행하겠지. 왠지 알겠어?
네.
진짜 알겠어? 그 길이도 알겠니? 모르겠니? 만약에 비디의 길이가, 만약에 비디의 길이가 십이야. 만약에 비디의 길이가 십이야. 그때 피큐의 길이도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다고.
팔.
아닌데.
자, 얘가 얼마겠어?
왜 아니에요?
육.
얘가 육이지. 얘가 육이라고.
사요, 사.
아, 비디의 길이가 십이라고.
그럼 얘가 이 대 삼이겠지.
네.
이 대 삼이니까 얘가 사가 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지금 내가 한 게 학교 시험 문제에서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알겠니? 자, 어쨌든 헛소리 그만하고 다음 중 꼬인 위치 찾으래.
어이, 왜, 왜, 왜,
자, 그거 알았으면 직선 씨디. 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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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디하고 그 다음에 누구?
Q.
비큐, B, 비큐. 꼬인 위치겠죠? 절대 안 만나겠죠? 맞네. 자, 에이디, 에이디에이치디.
예.
에이디랑 비씨, 비씨 카드랑 절대 안 만나겠죠?
C 카드랑. 네.
평행하지도 않죠?
Q.
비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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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디. 평행하죠?
평행.
방금 얘기한 거죠?
끝.
됐니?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 제발 열심히. 야, 이거 뭐냐면 <laughs> 개소리야 이게.
아웃. 뭐야?
뭐야, 고수사, 고수사 어쩌고 저쩌고 있는 건데.
아니야, 이게 꼬인사변형이라는 게 있어. 꼬인사변형. 어?
슈샤비네.
꼬인사변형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나중에 가서 어?
얍.
아, 이거는 그래.
언젠간 만나게 되리.
됐어요. 그냥 꺼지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